일본어 숫자 이어서 들어볼게요. 52 쉬흔 둘52 52, 52 53 쉬흔셋 53, 53 53 54 쉬흔넷 54 54 55 쉬흔다섯 55 55, 55 56, 흔 여섯. 56, 56. 57, 쉬흔 일곱. 57, 57. 58, 여덟. 58, 58, 58. 59, 쉬흔 아홉. 59, 59. 59 60 예순 60. 60 60 61 예순 하나 61 61 62 예순 둘62 62, 62 63 예순 셋63 63, 63. 64예순넷604 604 64, 64, 64, 65예수다섯6 5 6 5 66예여섯6 66, 66, 66, 67예일곱6 67, 67, 67,